공 한번 쳐봐. 자, 스텝이 엄청 꼬이네. 다시 준비. 이게 다 close stance로 넣네. 하나, 둘, 셋, 땅. 그치. 또 준비. 하나, 둘, 셋, 땅. 오케이, good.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셋, 땅. 찬스. 아, 랠리하는 걸 쳐서 한번 보여주자. 그렇지. 아, 미안, 미안, 미안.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다시 한 번 더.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아이, sorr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아, 이게 뭐야?
So I'm taking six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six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오케이. 아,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하나가 있구나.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
포핸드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
스탠스도 모르겠네, 그러면. 스텝을. 포핸드 한번 쳐봐. 여기서. 아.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둘. 다시. 낮은 거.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둘. 그치. 뭐 크게 엄청 문제 되는 느낌은 없는데? 내가 볼 때는 여기서 너가 요거 손목을 요렇게 하는 경우는 약간 세미 쪽에서 좀 많이 나오거든? 근데 여기서가 약간 이게 나오면서 풀릴 때 약간 들리는 것 같아. 그치.
이렇게 나와요.
그거를 약간 손목을 오히려 조금 제껴봐. 살짝 손목을 코킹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올래? 손목 살짝만 코킹 해놓고 너가 지금 여기서 보면 요렇게 풀거든?
풀려서 나와요.
근데 풀리는 거에 비해 그 그립에 안 맞게 풀리는 느낌이야. 약간 Eastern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요 느낌으로 나오긴 하는데 너는 약간 이 그립이 전에 완전 Eastern이었잖아, 전에는.
완전 있으면.
근데 뭔가 여기서 이렇게 돼서 요 나오는 순간에 약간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 거지. 이게 그렇게 할 거면 아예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풀렸다가 그 나오는 이 제껴지는 동작이 안 되는 것 같거든?
코킹을 조금 해서.
해서 한번 해봐. 그치, 거기서. 둘.
그렇지. 오케이. 둘. 코킹 조금만 해놓고. 그렇지. 다시 둘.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느낌만 너무 확 제낀다는 느낌 말고 그냥 전에는 완전 풀어놓는 느낌으로 쳤잖아, 너가. 했다가 이렇게 푸는 느낌 말고 요렇게 요것만 살짝 제껴놓는 느낌으로 해봐. 제껴놔봐. 그렇지. 한 번 더.
약간 고정한다는 느낌.
둘. 약간 고정. 약간 고정. 그렇지. 어차피 풀리거든? 근데 너가 너무 많이 풀려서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그렇지. 한 번 더. 고정해놓고. 지금도 이럴 때 뜨네.
맞아요.
확 펴졌을 때가 떠. 지금 보면. 확 펴졌다가 이렇게 나올 때가 뜨거든? 그 조금만 제껴가 원래 아니면은 이게 펴지는 게 이대로 나오는 건데 나올 때 여기가 뭔가 느낌이 너가
이렇게 캡을 닫아 놓아도 돼요, 이렇게?
그거는 아무 상관없어.
그래요?
요즘에는 많이 하긴 하는데 뭔가 요렇게 됐다가 나올 때 너가 이걸 잘 이렇게 안 제껴지는 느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만 제껴놓고 그냥 이렇게 나온다는 느낌으로 가버리면 되지. 살짝만 제껴봐. 살짝만 제껴봐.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스윙, 스윙. 그리고 스윙이 너가 생각보다 크거든. 자, 천천히 해봐. 자, 스윙. 여기서 요거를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놔봐.
이렇게
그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왼손으로.
저는 이렇게 빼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돼.
그렇게 안 돼요. 이렇게 빼요.
그러니까 왼손을 조금 더 유지를 해봐. 내 말은 조금 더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얘를 들고 있으라는 거지. 너가 유지가 잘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얘 도움을 좀 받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다시 또 조금 더 기다려봐. 그렇지. 다시 둘 기다렸다가 오케이. 한 번 더. 조금 더 기다리고. 그렇지. 조금 더 기다려도 되겠다. 조금만.
왼손은 더 홀드할까요?
이렇게 했다 떨어질 때 뺀다 생각해봐.
왼손을.
그치. 그때 뺀다 생각해봐. 오케이. 기다렸다가 오케이. 다시 또 두 개 더. 헤드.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요게 더 나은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은데? 유지만 하면. 저기서 좀 던져줄까? 스탠스. 그리고 스탠스 너 스텝을 어떻게 하지? 스텝을 알아?
스텝이요? 잘 몰라요.
<laughs>
그냥 좀 낮은 걸로 밑에서 위로 올려고
잡을 때 무슨 발로 잡아, 공을?
오른발.
어떻게? 한번 해봐.
골반을 항상 잡으려고 쳐요. 그냥 이렇게.
한번 여기서 해보자. 준비. 다시 한 번 더. <laughs> 천천히. 이건 근데 오른발로 잡는 느낌이 잘 안 나. 약간 이렇게 잡는 척하고 왼발로 잡는 느낌이 나거든?
약간 지금은 또 왼발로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아놓고 칠 때는 semi open stance가 나오잖아. 공 한번 쳐봐. 자, 스텝이 엄청 꼬이네.
다시 준비. 이게 다 close stance로 넣네. 세미를 여기 한번 잡아. 줘. 공 몇 개만 줘봐. 이 발로 잡을 거면 이 발이 확실히 들어가야 돼. 아, 다시 요쪽에다가 던져줘봐. 봐봐. 이 발이 들어가잖아. 이 발을 넣어줘야지. 그러면 스텝이 내가 계속 똑같이 움직이거든? 그치? 계속 똑같이 움직여. 발수 세봐. 봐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똑같단 말이야. 그치? 근데 너는 보면 뭐 다 다르잖아. 그럼 내가 세미 오픈을 치고 싶어. 이렇게 나오는 거. 만약 오픈을 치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똑같이 나와야지. 그리고 들어갈 때 세미 오픈 잡을 때 연습해. 이렇게 가잖아. 이 발을 일로 넣어줘. 그치? 그러면 이게 꼬이잖아. 그 다음에 이걸 빼면은 이쪽으로 빠질 거 아니야. 근데 너는 자꾸 이렇게 close 닫아버린단 말이야. 한번 해봐, 천천히. 아니, 세미 오픈으로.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천천히. 자, 왼발 먼저 가봐. 스탑. 오른발. 이렇게. 그럼 왼발이 어디로 빠져? 이쪽으로. 그렇지. 이게 잡아놓고 치는 거잖아. 잡아놓고 힘낼 때는 세미 오픈을 잡아야지. 잡아놓고 공격 아니야. 공격할 거 아니야? 맞지? 봐봐. 잡아놓고 때릴 때 어떻게 때려? 이런 식으로 때릴 거 아니야. 그럼 이 발이 어디로 빠져야 돼? 이 왼쪽으로 빠져야지. 따당, 땅 이렇게 빠져야지. 대부분 모층이 라이징이란 말이야. 라이징이 뭐지? 그치, 뜨는 볼. 그거를 세미로 잡아서 때리려면 너가 순간적으로 타닥 잡아줘야 돼. 봐봐. 이렇게. 따당 땅이야. 봐. 하나, 따당 땅. 알겠지? 하나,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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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발이 늦었어. 첫 발에 공 본다고 생각해. 공 본다고 생각해. 해봐. 어떻게 하지? 스탑! 거기서 벌써 다 빼놓으면 왼발에 뺀 거잖아, 너는. 나는 오른발에 테이크백을 하거든? 근데 너는 왼발부터 테이크백을 하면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자꾸 다치는 스탠스가 나오지. 그럼 여기서 볼 때 이렇게 봐야지. 그 다음 언제 틀어? 여기서 틀어야지. 우리가 걸어 다닐 때 어떻게 걸어 다녀? 이렇게 걸어 다니면 이때 빼야 되는 게 맞잖아. 너는 이 발부터 빼면 같은 발 같은 다리가 움직인다는 건데? 그러면 이렇게가 자꾸 질질 끌고 가는 게밖에 안 되지. 코킹 조금 해놓고. 오른발. 그치. 다시 쑥 들어와. 다시 스텝만 해보자. 자, 하나, 스탑. 둘, 셋, 땅. 그치. 하나, 둘, 셋, 땅이야. 다시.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아니지. 왼발을 벌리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놔야 돼. 하나, 늦었어. 박자가 안 맞아. Split step을 먼저. Split step 먼저 뛰어봐. 뛰어. 출발. 하나, 둘, 아니고 왼발 오픈으로 잡아버린다. 이렇게. 오픈 말고 들어가는 스텝. 하나, 둘, 셋. 너무 잔발들이 너무 많아. 필요 없는 발들이 너무 많아. 지금. 봐봐. Split. 하나, 둘, 셋. 땅. 가고 점프. 땅. 멈추고 하나, 둘, 셋. 땅. 또 갔다가 멈추고 이렇게 돼야지. 둘, 셋. 땅. 그치. 잔발은 이제 더 거기서 너가 이렇게 갔다가 나중에 이제 멀리 가는 거 잡을 때 따다당 땅땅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때 스텝 연습을 하는 거지. 가까운 거는 굳이 그렇게 안 잡아도 되잖아. 그렇지. 오케이. 다시. 괜찮아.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좋아. 이렇게 쳐야 돼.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또 준비. 하나, 둘, 셋, 땅. 오케이. Good. 하나, 둘, 셋, 땅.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셋, 땅. 찬스. 뛰어와서 둘, 셋, 땅. 그렇지. 더 빨리 쳐주는 거야, 그러면. 아, 세미. 땅. 다시 또 크로스오버. 가가지고 찍고 인사이드 아웃. 돌아서. 그렇지. 자, 그리고 인사이드 아웃 방법 어떻게 있지? 몇 개 있지?